파사성 정상 올라왔습니다. 와, 오늘 날이 조금 흐리긴 한데요. 위에 풍경이 너무나 멋있습니다. 정상에서 이제 내려갑니다. 파사성 정상 갔다가 이제 거의 다 내려왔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오늘은 여주 파사성에 왔습니다. 날이 덥긴 한데요. 한번 정상까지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사성 중간까지 올라왔습니다. 옆에 화장실이 있고요. 저쪽에 앉아서 쉬려고 합니다. 중간까지 올라와서 지금 잠깐 커피 한잔 하면서 쉬고 있습니다. 여기 그늘이 져서 여기는 좀 시원하네요. 길로 이제 쭉 올라갈 거예요. 자, 여기 지금 거의 다 정상까지 왔는데요. 여기 벤치에 앉으려고 하는데 여기 벌레가 보이는데요. 이게 살아있는 건지 죽어있는 건지 모르겠네요. 움직임이
교육부 장관은 교장 선생님들의 돌발.
너무 빨라. 파사성 내려오는 길에 잠깐 쉬면서 간식으로 옥수수 먹고 있습니다. 파사성 올라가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이거 조심해. 사람들이 지나가면서 가기 전에 뿌리를 뽑았나?
올라와서 보니까 저 나무가 여기가 부러진 겁니다. <coughs> 등산로가 이렇게 됐으니까 이거 빨리 조치를 취해야 되겠는데요. 이렇게 지금 산책로 작업을 다 해놨습니다.